드디어 보상금 문제가 풀렸습니다. 오늘 오후 유족 대표와 우미건설, 플러스 백화점 측 대표는 플러스 백화점의 모 회사인 성원유통 본사 회의실에서 8시간에 걸친 3자간 마라톤 협상 끝에 서로가 만족할 만한 수준의 합의를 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조금 전 저녁 8시에 있었던 합동 기자회견에서 시공사인 우미건설과 플러스 백화점 측은 각각 부실공사와 안전관리 소홀의 책임을 인정하고 희생자 1인당 2억 원씩의 보상금을 일괄적으로 지급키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유족들은 정부에서 책정한 위로금 1억 원과 각계에서 답지한 성금 2천만 원을 포함 최소 2억 5천만 원을 각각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검찰의 수사 결과를 신뢰할 수 없다고 주장해 여론의 비난을 받아왔던 각 생명보험사들은 시공과 관리 당사자인 우미건설과 플러스 백화점이 자기 과실을 인정함에 따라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보험사들은 대한토목학회 긴급안전진단팀의 조사 보고서에서 지적된 의견에 근거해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해왔습니다.
사상 최대의 기상재난을 둘러싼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엘니뇨와 라니냐를 비롯해 최근 속속 세계를 강타한 일련의 천재지변, 세계 종말의 징후가 아닌가 하는 우려가 급속.
가스 배관이 지진으로부터 안전하지 않다는 공포가 대규모 집단 이동, 일부 지역에선 생필품 사집이
이것은 종말론이 전 세계를 휩쓸고 지나갔.
다시 한번 이 종교단체가 집단 히스테리에 빠질 수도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의견들을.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플러스 백화점 붕괴 사고 일주일 후에야 아무런 소지품도 없이 발견된 한 20대 처녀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연구자를 찾는 방송이 꾸준히 나간 결과 부모가 나타났고 5년 전 가출한 딸이라는 주장이 인정되어 시신이 인계되었습니다. 이제 플러스 참사 최후의 장례식이 잠시
왜? 뭐 잘못했습니까?
아유, 왜 이러시죠? 아니,
아, 무슨 일이에요?
뭐요?
집 나간 지 7년 되시다. 근데 아무래도 그년 같단 말이오.
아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요? 아니, 그렇게 확실치도 않은 추측으로 남의 장례를 방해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그야 워낙 오래되어서. 응? 아니야. 내 딸 맞아. 자신 있어요.
아니, 뭐 우리 행정부처에선 아무렇게나 이분들 자식이라고 판정한 줄 알아요? 우리도 이것저것 검토하고 신중하게 내린 결정이라고요. 그리고 시신 수습하면서 사람 얼굴 처음 봤어요? 왜 갑자기 이제 와서 난리야? 아, 참.
시체들이 몰려들어서 조수하고 일을 나눠서 했단 말이오. 나도 오늘 처음 봐요.
아니, 담당 공무원이라면 그 누구 말에도 귀를 기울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무시하고 그러면 안 되지.
그 유기자 낄 자리 아닙니다. 나가주세요.
아, 이건 너무 그러지 맙시다, 선수끼리. 기사 한번 잘못 나와가지고 말이야.
그만둡시다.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
응? 뭐야?
봐요. 똑같잖아요.
글쎄, 닮긴 했는데.
잤다. 닮긴 암소 좆을 닮아? 자, 보시오.
어? 얘도 비슷하네. 안 그래요?
아, 그래도 얘가 더 비슷하지 않아요?
그러고 보니까 이 시신까지. 이거 새 아가씨가 다 조금씩은 닮았는데? 이쪽 엄마하고 이쪽 딸하고도 닮은 것 같고 말이야.
미쳤어요?
우리 딸은 지 애비를 닮았단 말이오. 자,
이거 봐요. 이거. 아하, 이거 오른쪽 종아리 안쪽에 점이 하나 있네요.
저 시신을 확인해봐야 되겠구만.
왜 그래요?
어?
아, 잠깐 주목해 주십시오. 제가 방금 시신에서 그야말로 주목할 만한 신체 특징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여간해서 찾기 힘든 흉터니만큼 그걸 알아맞추는 쪽을 진짜 부모로 인정해도 좋지 않을까요? 어때요?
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정래가 집을 나갈 때까진
좀 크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16살 때까진 그런 흉터는 없었어요. 만약에 지금 그런 게 있다면 그건 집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생긴 걸 거예요.
네, 상당히 교묘한 대답인데.
무슨 뜻이죠?
아, 아닙니다. 그 현명한 판단일지도 모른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흉터 자체가 아예 없을 수도 있다는, 즉 이 테스트 자체가 함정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아시겠죠?
이거 담배빵이잖아. 이런 거 10대 때 생기기 힘든 거 아니야? 남자 짓인 것 같은데?
아이, 그 요즘 10대들 몰라서 하는 소리요. 자세히 좀 봐요. 이건 생긴 지 오래된 거라니까.
글쎄.
지금 못 들으시는 거예요?
아이씨, 저쪽을 한번 볼까? 여긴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응? 응?
그때까진 행복했어요. 하지만 1년도 못 돼 이가 공장에서 사고를 당하고 말았죠. 그리곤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니까 얘도 끝낸 못 견디고 집을 나가버린 거예요.
자, 앉아.
네.
형신 애 없어?
저요? 네. 한 1년 끊었는데. 전 아직 미혼이고요. 근데 여러분들 말씀 이렇게 듣다 보니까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네요. 어째서 모두들 저 시체가 자기 자식이길 바라는 거죠? 죽은 건 남의 자식이고 내 자식은 아직 살아있길 믿는 게 좋지 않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자식인데. 여보세요? 네? 네. 뭐 이제 이걸로 사건은 해결된 것 같네요.
그 무슨 소리요?
나 영안실 책임자하고 통화했는데 지난 4년 동안 벌써 두 번씩이나 남의 시체를 자기 자식이라고 우기는 바람에 아주 난리를 피웠다는군요.
뭐야? 아, 어떤 새끼가 그딴 소리를 해? 전화해 줘봐. 내가 한번 직접 전화해보겠어. 박 부장이지?
그만두는 게 좋을 거요. 그동안은 사정이 딱해서 그냥 넘어갔지만 이번엔 절대로 그냥 넘기지 않겠다고 아주 노발대발이던데.
젓가락 그래. DNA 검사를 한번 해봅시다. 어? 그거 하면 확실하다면서 우리 그걸로 한번 결판 내보자고. 어때요? 좋죠? 응? 안 그래요? 아, 내가 텔레비에서 봤다니까.
아이, 그만 좀 해요.
어?
아, 시간하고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 당신 알고 나는 소리야?
이 방국에 지금 그런 게 문제예요?
아, 그러려면 법원의 명령이 있어야 된다니까? 응? 당신 법원 알아요? 법원? 국가에서 한번 내린 결정을 말이야. 응? 응? 어떻게 보고 말이야? 국가를.
법원? 그렇다면 그 재판 받아야 한다 이겁니까?
그런 협박에 동요돼서는 안 되죠. 왜 저렇게 반대하는 줄 알아요? 만약 DNA 테스트에서 아저씨 딸로 드러나면 이자는 오판의 책임을 지고 문책당할 게 뻔하죠. 안 그렇습니까?
참.
어쩌면 공모했을 수도 있죠. 이 보상금 리베이트가 만만치 않을 가능성이.
야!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이 새끼가 이건 진짜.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아, 그래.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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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자고, 씨. 테스트 하잔 말이야. 하면 될 거 아니야. 응? 이제 됐어?
아니, 테스트는 불필요합니다.
저, 씨, 야! 너 지금 약 올리는 거야? 야, 이리 와. 거기 안 서? 야, 거기 안 서? 에이씨! 너 쪽쪽이 같은 새끼야. 어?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 자식이! 야, 너 거기 안 서? 아, 놔요, 이거. 아, 참. 너 어디다 대고 이 자식아! 야, 너 거기 안 서? 아, 놔요, 좀! 이거, 야!
뭐야 지금 당신?
너!
아, 누구 편이야?
야, 너 어디가? 거기 안 서?
들어오시죠.
엄마,
저 아가씨 뭔가 착각을 한 모양인데
못 알아보시겠죠? 저 사실은 얼굴을 좀 고쳤거든요. 하지만 전 엄마 얼굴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어저께 테레비 보자마자 제가 바로 알아봤죠. 전 그때 7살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아빠가 공장에서 다쳐갖고 오신 날 밤도 전 기억하고 있는걸요.
어떻게 헤어졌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저한테 심각한 병이 있다는 걸 알고 고아원에 버렸어요. 물론 엄마 아빠가 미웠죠. 한땐 방황도 했고요. 하지만 이젠 다 용서했어요. 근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왜 남의 시체를 끌어안고 우는 거죠? 뭐라고 말 좀 해보세요, 엄마. 아빠!
무슨 말을 하는지 도무지.
전혀 모르겠어요? 좀 더 물어봐요. 어릴 적 기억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수. 혹시 모르잖아요? 근데 무슨 병이길래 자기 애를 버리기까지 했단 말이야? 아가씨 내가 보기 건강해 보이는데.
이봐요, 아가씨. 딱한 사정은 잘 알겠는데 우리 정래인 16살 때 제 발로 집을 나갔어요. 아픈 데도 없이. 아!
저 아저씨 말대로 정말로 보상금 때문이에요?
난 아무래도 좋아요. 어차피 버림받은 건데. 한 번 더 버림받은 들 대수인가요? 하지만 님 뭐예요? 당신이 뭔데 저 불쌍한 애 데리고 장난을 치는 거야? 진짜. 엄마는 인간도 아니야. 아픈 애 버리고 떠난 엄마가 세상에 어딨어. 아무리 가난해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데 엄마는 알긴 해. 내가 지금까지. 난 그래도 엄마 미워한 적 없어. 엄마 아빠 용서했단 말이야. 그래갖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